안녕하세요. 하루를 시작하는 오늘의 띠별 운세 아나운서 김효정입니다. 오늘은 오월 팔일 어버이날이죠. 조금 고루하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논어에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수욕 정의 풍부지, 자욕 효의 친부대. 나무는 가만히 있고자 하나 바람이 그치지 않고 자식은 효를 다하고자 하나 부모는 기다려주지 않는다는 뜻인데요. 오늘은 집에 가는 길에 카네이션으로 부모님께 사랑을 표현해보는 건 어떨까요? 자, 그럼 오월 팔일 목요일 오늘의 운세 베스트와 워스트 지금부터 함께 보시겠습니다. 먼저 베스트 쓰리입니다. 첫 번째 용띠 천구백칠십육 년생입니다. 괜찮은 이성과의 만남이 기대되는 하루입니다. 자신감 있고 활기찬 태도가 필요합니다. 두 번째 원숭이띠 천구백팔십 년생입니다. 장마 전에 집을 고치고 겨울 전에 땔감을 쌓아둔 형상입니다. 세상에 근심이 없는 하루 되겠습니다. 세 번째 개띠 천구백팔십이 년생입니다. 지금 하고 있는 일에서 능력을 인정받을 수 있는 더할 나위 없는 기회가 찾아옵니다. 그럼 오늘 베스트 운세에는 어떤 스타가 있을까요? 얼마 전 십오 주년 기념 앨범으로 컴백을 선언했죠. 원조 아이돌 지오디의 멤버 손호영 씨가 바로 팔십 년 원숭이띠인데요. 칠월에는 지오디 멤버들이 모두 한데 모여 콘서트도 한다고 합니다. 지오디 팬분들 참 감회가 새로울 것 같은데요. 손호영 씨 오늘은 근심 없는 하루가 된다고 합니다. 그동안 힘드셨던 일 모두 잊고 이제는 행복한 일들만 가득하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워스트 쓰리입니다. 첫 번째 소띠 천구백삼십칠 년생입니다. 잘 알지 못하는 사람과 함께 일을 하는 것은 불길합니다. 동업은 삼가는 게 좋겠습니다. 두 번째 뱀띠 천구백팔십구 년생입니다. 일이 버겁다고 잘못된 유혹에 빠지려는 생각은 버려야 합니다. 후회하게 됩니다. 세 번째 돼지띠 천구백팔십삼 년생입니다. 가급적이면 여행이나 먼 길을 떠나지 않는 편이 좋겠습니다. 이동 중에는 무리가 따릅니다. 그럼 오늘 워스트 운세에는 어떤 스타가 있을까요? 얼마 전 아이큐 백오십육의 멘사 회원임을 밝혀 화제가 된 엄친아 배우 최성준 씨가 바로 팔십삼 년 돼지띠인데요. 멘사 회원답게 서울대 출신의 화려한 스펙을 자랑하시는데 앞으로 배우로서도 더 멋진 모습 기대하겠습니다. 최성준 씨, 그런데 오늘은 이동수가 좋지 않다고 하니까요. 가급적이면 여행이나 먼 길을 떠나지 않는 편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오월 팔일 하루를 시작하는 오늘의 운세 베스트 워스트였습니다. 다들 마음에 드실지는 모르겠는데요. 오월은 가정의 달이죠. 페스탈로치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이 세상에는 여러 가지 기쁨이 있지만 그 가운데서 가장 빛나는 기쁨은 가정의 웃음이다. 어떤가요? 여러분들은 이 빛나는 기쁨을 가지고 계신가요? 오늘부터라도 가족들에게 사랑한다고 하루에 한 번씩만 표현해 보는 건 어떨까요? 그럼 오늘도 모두 활기찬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